기쁨입니다. 기쁨. 우리 인생이 이렇게 인생을 살다가 보면 기쁠 때가 있고 또 갑자기 슬픈 일이 생깁니다. 절망할 일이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죠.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고 기도를 부탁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그런 경험을 수없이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죠. 가정에도 그렇습니다. 가정도 갑자기 슬픈 일이 생기고요. 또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회복시켜주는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가 항상 좋은 때만 아닙니다. 교회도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두 기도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 슬픔을 시간이 좀 지나지만 기쁨으로 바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저는 요 근래에 있었던 두 번의 수술을 하게 되면서 겪은 간증을 먼저 여러분께 올리겠습니다. 작년 10월 5일 날 문자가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일신기독병원에서 이제 건강검진 교역자들을 위해서 일신기독병원에서 건강검진이 아니고 백신 주사를 맞으라는 거죠. 그러면 아주 상당한 할인을 해준다는 문자를 받고 기쁨으로 집사람하고 일신기독병원에 가서 이제 백신 주사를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습니다. 맞고 나서 이렇게 있는데 전도사님이 원목실에 계시는 여자 전도사님이 와서 인사를 해서 초면인데 대화를 나누는 중에 목사님 오신 김에 건강검진 한번 받아보세요. 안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집사람 수술 전후로 해서 이 건강검진을 몇 년 동안 못 받았거든요. 너무너무 기쁜 대답을 했어요. 예, 하죠. 그 대신에 건강검진이 여러 종류가 있대요. 가장 자세하고 정밀한 스마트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제가 택하고 날짜를 잡고 이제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장 청소하는데요, 얼마나 그 약품을 물을 마시고요, 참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이 촬영을 다 하고 초음파실에 들어가서 초음파 검사를 하는 데 있잖아요. 그 느낌이 있어요. 이 검사하는 분이 여기 목에 와서 자꾸 몇 번씩 하더니만 찍고 사진을 찍는 것 같고, 또 이 배 쪽에 와서도 여러 번 이렇게 그리 검사를 하는 것을 보고 야, 뭔가 이 문제가 있구나 이제 생각을 하고 검사 결과를 보러 열흘 뒤엔가요 갔습니다. 가니까 전체 종합검사 결과를 알려주는데 목사님 갑상선에 결절이 있습니다. 결절이 있습니다. 지금 1cm는 안 돼서 그렇지만 언젠가는 수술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곳 담낭 쓸개가 이 안에 돌이 많대요. 그래서 이것도 제거해야 됩니다. 이런 진단을 받고 이제 <clears throat> 서울에 우리 양장님 통해서 우리 양한강 교수님 연결해서 가서 쭉 검사를 그거 가니까 다시 하더라고요. 부산에서 가져온 자료도 참고하지만 전체 이 검사를 다시 하니까 결국은 이제 갑상선 수술과 담낭 제거 수술을 해야 되는데, 담낭 제거 수술하는 젊은 의사분이 뭐라 그러냐, 이 간단하대요. 이 복강경으로 구멍 3개 뚫어서 하면 금방 내일 퇴원한다는, 오늘 수술하면. 그래서 갑상선 수술과 이 담낭 제거 수술을 같은 날 같은 시기에 전신 마취했을 때 같이 수술하자고 날짜를 잡고 이제 가서 수술 받으러 이제 올라갔는데, 가기 전에 또 뭘 검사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말이 좀 달라져. 이제 갑상선 전문하는 담낭 전문하는 의사 선생님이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제 이 쓸개가. 그래서 정밀 검사도 또 다시 하자 하자 했어요. 당일날 수술하는 날 새벽에 5시인가 그 의사가 왔는데 자기들이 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한번 전신 마취하고 수술 두 군데 하는 거는 좋은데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있고, 한마디 더 하기를 담낭이 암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암일. 그래 되면 이게 간에 퍼지고 하면 간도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이 갑상선 제거 수술만 하고 다음에 날을 잡아서 담낭 수술을 합시다라고 해서 진행을 했고, 예, 한 달 반 지난 뒤에 이제 지지난 주간에 이제 4월 12일 날 이 담낭 제거 수술에 이제 준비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갔는데요, 이번에는 검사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요. 예?
PET-CT라는 것도 찍고요, CT도 찍고 초음파 검사도 그렇게 하고요. 이제 이 담낭 이 기능 검사도 하는데요. 금식도 시키고 얼마나 얼마나 이 검사를 많이 많이 했습니다. 하고 이제 수술 시간 몇 시간 앞두고 의사가 와서 또 그 말합니다. 예, 이걸 만약에 뚫어가지고 보고 간단하면 그냥 1시간 안에 끝내는데 이게 만약에 퍼졌으면 개복을 다 하고 간 절제까지 들어가야 되니 준비를 하라고. 예. 오늘 여러분께 처음 말씀드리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수술 담낭 제거 수술한다는 말씀만 드렸죠. 그런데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 집사님들 모두 기도한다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도 기도를 많이 하고 이제 수술실에 들어가는데요. 제 난생 처음 전신마취 받고 수술 2번 받았는데 요 얼마 사이에 2번 받는데요. 그 누워가지고 수술대 누워서 수술실까지 가는데 말입니다. 천정밖에 안 보이는데요. 왜 그래 멉니까 그 길이요? 꼬불꼬불꼬불한 데 들어가서는 마지막에 수술실에 들어가더니만 입에다가 이렇게 호흡기 같은 걸 꼽더니만 이제 마취 들어갑니다. 잠시만 주무시고 나면 됩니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수술을 받았는데 나중에 이야기 들으니까 수술 1시간 만에 끝내고 우리 집사람을 그 의사가 불러서 열어보니까 암이 아니고 깨끗하다라는 그런 결과를 통보를 받고 열흘 뒤에 다시 지난 주간에 올라가서 조직검사 결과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이 암이 아닐 뿐만 아니라 약도 안 먹어도 되고 음식도 뭐든지 먹어도 된대요. 기름기 있는 것만 조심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몇 년 전에 우리 집사람 이렇게 암으로 큰 수술을 두 군데 받고 또 나보고 2번 수술 받으라고 합니까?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예? 이런 기도도 해봤고요. 별별 생각을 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목소리도 빨리 돌아오게 하고 담낭 제거 수술도 깨끗하게 받고 저는 기쁨과 슬픔의 늪을 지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이 기도해 주신 결과로 다시 기쁨을 찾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여러분들께 또 한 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도 잔치집입니다.
가나에 큰 잔치가 열렸는데 아마도 예수님의 외갓집 같아요. 마리아의 친정 오빠나 예수님의 외삼촌 집이든지 가까운 친척집 같습니다. 거기에 잔치가 열려서 예수님과 마리아와 제자들과 함께 전부 초청을 받아서 잔치에 참여합니다. 물론 그때는 일주일 동안 잔치하죠. 우리도 어렸을 때 오랫동안 잔치하잖아요. 잔치하면 음식을 많이 준비해야 되고 이스라엘은 특별히 포도주를 많이 준비해야 됩니다. 손님이 얼마나 많은지요. 잔치 초반기에는요, 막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잔치가 한참 무르익는데 마리아 어머니가 예수님을 살짝 부릅니다. 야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포도주가. 이걸 보고 학자들은 이 마리아와 이 잔치집과의 관계가 긴밀하다, 가깝다는 것을 추측하죠. 그런데요, 포도주는 지금처럼 돈만 있으면 살 수 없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그런 데가 없고 담궈야 됩니다. 여러분, 잔치를 하면 음식을 준비하고 양을 조절하고요, 전체 배급하고 배달하는 총책임자가 있는데 아마 마리아 같아요. 이게 문제가 되면 이 집안이 망신을 당합니다. 잔치가 무르익다 포도가 떨어지면요, 온 동네에서 소문나고 욕하고요, 잔치집 망치는 거예요. 이 책임이 마리아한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리아는 포도주를 구하러 간 게 아니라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찾아가서 이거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예수님의 대답이 엉뚱합니다. 4절 오늘 본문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자여, 그래, 여자여. 우리가 굉장히 오해하기 쉬운 여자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치셨을 때도 여자여 그러죠. 어머니 보고 여자여. <clears throat> 정확한 해석은 아직도 안 나옵니다만은 조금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게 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큰 지도자, 나라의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또 교회의 큰 이 일꾼들은요, 반드시 자기 가족들과 멀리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청문회 하면서 부인과 자녀들 문제를 계속 캐묻잖아요.
예수님도 메시아로 오셔서 이 땅에 어머니와 동생들과 거리를 항상 둡니다. 그들과 같이 섞였다가는 그 지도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잖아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큰 지도자로 세우겠다는 계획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 부르잖아요. 부를 때 제자들이 아비 집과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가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여자여라고 평소에 예수님과 마리아의 거리를 둔 그 말을 함과 동시에 그 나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나는 그 일을 하러 온 사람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때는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를 지시고 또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그 위대한 사역을 위해서, 이 때를 위해서 내가 온 거지, 내가 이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 문제 해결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라고 두 번이나 어머니에게 거절하죠. 이 정도 되면 그래 알았다 라고 할 텐데 이 마리아의 믿음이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가 뭐라 그러느냐? 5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거절하지 못하도록 강력한 압력을 넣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래서 예수님하고 둘이 끝났으면 끝내야 되는데 이 마리아는 하인들 왕창 불러놓고 예수님이 포도주 문제 해결을 할 때까지 부담을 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너희들이 하라라고 압력을 넣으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변화됩니다. 예수님의 심령이 이제 이 마음이 변화되어서 이 문제 해결을 하시기 시작하는데 기가 막힌 방법을 하십니다. 6절 6절 <clears throat> 7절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여러분, <clears throat> 포도주 문제 해결하라 그랬는데 무슨 물 가지고 채우라 그럽니까? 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마리아의 명령대로 하인들이 물을 6항아리 다 채웁니다. 다음 여러분 보세요. 8절 다 채우고 나니까 예수님 이제는 떠서 누구에게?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9절요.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10절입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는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clears throat> 무슨 포도주를? 좋은 포. 여러분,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포도주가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탄생합니다. 그렇죠. 세계 모든 포도주는 포도로 만듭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는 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포도주는 made in 가나가 아니고 made in heaven입니다. 하늘에서 말씀으로 만든 포도주. 기가 막힌 포도주입니다. 여러분, 포도주를 아시는 분은 아시죠? 포도주 한 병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하는 게 있습니다. 오래 숙성된 그 포도주 비쌉니다. 그런데요, 여기 예수님이 만든 포도주 한 잔과 그 몇백만 원 하는 포도주와 비교할 수 없는 기가 막힌 포도주, 향이 대단하죠. 맛이 대단하죠. 이것이 잔치 후반부에 쫙 나오니까 이 잔치집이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세상에 이런 잔치집을 내가 처음 와봤다고 온 동네 그 잔치에 참여한 하객들이 모두 모두 이야기하면서 그 집을 명예를 높여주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어제도 우리 권사님, 집사님 가정에서 우리 결혼식을 영도에서 행했습니다. 여러분, 일륜지 대사라 그러죠. 결혼 예식 잘 치러야 됩니다. 잘 못 치르면 두고두고 집안 망신이고 가문 망신이잖아요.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만약에 포도주가 끝났는데 포도주는 못 구했고 예수님도 그 자리에 없었고 포도주 문제 해결 안 됐으면 그 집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역사에 남을 만한 위대한 잔치집으로 이 집을 예수님이 바꾸는데 그 출발이 마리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믿음이잖아요. 여러분, 두 번이나 예수님이 no하면 물러나야 되는데 마리아는 물러나지 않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서 요청하고 요청합니다. <clears throat> 이 슬픔의 이 가나 혼인잔치 집이 기쁨의 집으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히브리어를 잘 모르시잖아요? 저는 뭐 제 자랑이 아니라 히브리어를 배워서 히브리어로 대화하고 또 그런 걸 합니다만은, 그런데요, 여러분도 히브리어를 많이 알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전에 말씀드렸죠. 성경에 나오는 이름, 특별히 구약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이름 전체가 히브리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히브리어 실력 테스트 한번 할까요? 아담. 아담 어느 나라 말이에요? 히브리어입니다. 하와는요? 히브리어. 여러분, 가인, 아벨, 노아, 다윗, 예수님, 예수조차도 전부 히브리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히브리어 많이 알고 있어요. 많이 알고. 히브리어인 줄 모르고 그렇게 했을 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지명, 뭡니까? 산 이름, 강 이름 전부 히브리어입니다. 예루살렘 히브리어죠. 갈릴리 히브리어입니다. 요르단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샬롬이란 단어도 알죠. 에베네셀도 알죠. 할렐루야도 알죠. 아멘도 알죠. 여러분 히브리어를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가 놀랄 것입니다. 그런데요, 전국에서 히브리어를 제일 많이 아는 시민들이 사는 도시가 있는데 어디일까요? <clears throat> 부산입니다. 부산. 부산 시민들은 교회 다니든지 안 다니든지 히브리어 하나는 다 알고 있어요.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 에덴 공원 때문에 그랬어요. 에덴 공원. 에덴. 에덴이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 여러분 이 하단에 에덴 공원에 많이 가셨죠? 우리 정 집사님 가정은 <clears throat> 우리 전현수 집사님 가정이 바로 에덴 공원 밑에 있잖아요. 여러분 옛날에는 거기에 그렇게 갈대숲도 있고 그랬다면서요? <clears throat> 이 에덴 공원의 처음 이름은 강선대입니다. 강선대. 몰운대를 비롯하여 팔선대 중에 하나가 이 강선대였는데 일제강점기 말에는 해안 대포부대가 그 산에 배치가 되었다 그러죠. 그러다가 해방이 된 이후로는 개인이 소유하게 되었대요. 1953년에는 부산중앙교회 백준호 장로님이 그 산을 소유하면서 그 산을 에덴 동산처럼 꾸미기 시작했대요. 예, 그래서 공원으로 만들려고 많은 가꿈을 그곳에서 했는데 첫 이름을 에덴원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에덴 공원이 되었죠. 에덴 공원. 따라합시다. 에덴 에덴이라는 말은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에덴 그러면 기쁨이라는 기쁨. 여러분, 창세기 1장 2장에 보면 에덴 동산은 어떻게 그림으로 그릴 수도 있고 말로도 할 수 있는데, 말로 하면 딱 한마디로 말해보라 그러면 기쁨입니다. 에덴 동산을 말로 한마디로 말하라 그러면 기쁨이라니까요. 기쁨 동산, 그 이름 그대로. 그렇죠? 거기는요, 사람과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이 모두 서로서로 평화롭게 삽니다. 서로 신뢰하잖아요. 그러니 기쁨이 충만한 에덴 동산. 그런데 거기 뱀이 사탄이 들어와서 인간을 타락시키고 나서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합니다. 추방당합니다. 다시 말하면 에덴을 잃어버리는 거죠. 기쁨을 잃어버려요. 기쁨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기쁨이 없는 저주, 슬픔, 절망, 지난주도 어제도 여러 번 이 세상에 울고불고 얼마나 이 땅에 슬픔과 저주와 절망이 많은 땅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시기 질투합니다. 원수 맺습니다. 음란합니다. 캄캄한 이 세상이 어둠의 세상, 에덴을 잃어버리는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 속에 살고 있는 인류가 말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자기의 가치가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하나님 누군지도 모르고 자기도 모르고 이웃도 모르고 자연도 모르고요. 그래서 뭐 합니까? 온갖 바위나 나무를 섬기고 귀신을 섬기고 앞에 절하고 복 빌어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텔레비전을 보다가 돼지 머리 놓고 제사 지내는 장면 보면 채널 바꿔버립니다. 왜냐? 그 돼지머리 놓고 제사 지내는 그 사람이 돼지머리 보다가 얼마나 위대한데 그 밑에다가 엎드려요. 나무에게 절합니까? 나무보다가 얼마나 위대한데요. 근데 모르잖아요. 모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이 인간의 가치가 그렇게 떨어져. 탕자의 비유에 탕자 보세요. 마지막에 어디까지 갑니까? 돼지 우리에 들어가서 돼지들 먹는 것조차도 못 먹는 완전히 떨어진 인간의 모습입니다. 시편 49편 12절에 인간은요 존귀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그래서 짐승처럼 사는 거예요. 동성연애를 하는가 하면요 별별 희한한 짓을 하잖아요. 그리고도 떳떳하게 하는 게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잔치집도 망할 뻔했습니다. 이 포도주 때문에 망할 뻔했다니까요. 이 집안 가문의 명예가 땅에 떨어질 뻔했는데 거기에 예수님께서 이 가정을 전화위복을 시켜서 완전히 달라게 명예를 높여줘서 역대 최고의 잔치집으로 바꾸는 말씀을 오늘 읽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말했어요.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마침내 예수님의 때가 이루어졌습니다. 언제입니까? 십자가를 마침내 지죠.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이 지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을 믿는 사람들의 명예를 복구시킵니다. 나무에게 절하던 사람, 예? 바다에 절하던 사람, 여러분 귀신에게 절하던 사람 전부 다 회복을 시켜줬어요. 높이 높이 명예를 높여주시고 에덴 동산으로 변화시킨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주받고 어둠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었잖아요. 놀라운 사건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 꿈에도 몰랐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서 모두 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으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어디 가서 엎드려서 남의 나무에 절하고 바위에 절하고요, 예, 귀신에게 절할 리가 있나요? 천사들도 우리보다가 더 낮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알게 되었잖아요. 그리고 모든 피조물의 왕관이 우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부터 그 귀신 우상 숭배하지 않고 나무에 절하지 않잖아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사람을 높이잖아요. 원래 자리로 올려주잖아요. 그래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느냐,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느냐, 이거 예수님이 바로 잡아줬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고 말씀하죠. 위대한 말씀입니다. 뭘 말합니까? 사람 위에 아무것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리나 종교나 사상이나 어떤 사람도 사람 위에 사람이 있으면 안 되고 이 모든 것은 우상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인간을 에덴으로 다시 회복시켜 줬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몸이 성전이라는 위대한 가르침을 가르쳤습니다. 성전에 가서 제사 드리고요, 성전 짓는다고 얼마나 돈을 많이 들이고 거기 가서 엎드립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 자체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인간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위대한 성전이라는 것을 주님이 가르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따라합시다. 에덴 동산.
예수님이세요. 오늘 말씀이 좀 깁니다. 한 말씀 더 할게요. 기가 막힌 에덴 동산, 또 한 에덴 동산을 소개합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 집사람으로 족합니다. 저 목사 아닙니까? 저 또 수술하다가 사고 나고 저 목소리 회복 안 되고 담에 암 퍼지면 제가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그랬거든요. 사도 바울도 지도자 아닙니까? 그런데 치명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던 바울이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금식했겠죠. 40일 금식기도 했겠죠. 세 번이나. 그런데요, 하나님이 안 고쳐줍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고 대답하면 아이고 섭섭해서 하나님하고 빠이빠이 할 만한데 놀라운 에덴 동산에 들어갑니다. 기가 막힌 에덴 동산에 들어가는데요, 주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가 약한 데서 어떻게 진다고요? 온전해진다는 위대한 이 가르침을 받는 거예요. 남 목사 이번 수술을 받다가 암으로 죽어도 네가 감사하겠느냐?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그 질병 그대로 있는데도 기가 막힌 에덴 동산에 들어가서 평생 동안 주의 사역을 위대하게 감당하는 귀한 은혜를 바울이 받았습니다. 바울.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자녀 문제 때문에, 건강, 신앙, 인간관계 때문에 어려움 있고 절망합니까? 수치스럽습니까? 결코 포기하지 말고 마리아처럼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다가가셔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예수님이 거절해도 기도하세요. 거절해도 기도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이 주님과 뜨겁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가나 혼인잔치에 마리아의 믿음을 본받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형편이 있든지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기가 막힌 에덴 동산 기쁨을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늘 승리하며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91장 찬송 하나님께 올립니다.